파이 x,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죠? 자, 이제 y는 k랑 만나는 서로 다른 세 점. 근데 x좌표의 합이 4분의 25래요. 자, AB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느냐? 일단은 주기부터 한번 봅시다. 주기가 지금 2분의 파이분의 2파이죠. 그러면 4가 됩니다. 여기가 4죠. 여기 2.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당연히 1이겠죠. 그럼 요거를 이제 알파, 그 다음에 베타, 감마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러면 일단 A와 C의 관계가 나오죠. 자, 알파에다가 주기가 4니까 플러스 4를 한 게 이제 감마가 될 거예요. 그죠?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중점, 이게 1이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x좌표 합이 4분의 25라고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어떻게 되느냐? 2 더하기 알파 플러스 4. 요게 이제 4분의 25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알파는 4분의 25에서 마이너스 요거 더하면 6이네요. 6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얼마가 나오게 되냐? 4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럼 AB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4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여기 지점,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2였으니까 4분의 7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AB의 길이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4분의 7에서 4분의 1을 빼게 되면 4분의 6이니까 2분의 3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